예, 이번 시간에는 월가에서 활동 중이신 노현철 쿡 캐피털 그룹 매니징 파트너 모시고 오늘 에프오엠씨 어떻게 보셨는지 전반적인 내용 그리고 시장 전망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파트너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전반, 그래서 오늘 바로 어, 에프오엠씨 질문을 안 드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그 에프오엠씨 좀 전반적으로 어떻게 보셨는지 전반적인 총평 한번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그, 금일 그 에프오엠씨 미팅이 있었고요. 뭐, 다들 예상했던 대로 그 오십 비피 금리 인상을 결정했죠. 어, Fed statement 상의 문구들은, 음, 지난 구월 에프오엠씨 문구와 거의 비슷하고요. 거의 달라진 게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뭐, 아시다시피 핵심은 그, 그 Fed dot plot, 그 점도표였거든요.
예.
어, 기준금리의 그 터미널 레이트를 그 저희 예상했던, 그 제가 예상했던 오 퍼센트보다 약간 높은 오 점 일 퍼센트로 어, 이렇게 그 취합된 부분이 있었는데요.
음, 예.
어, 여기서 약간 hawkish한 부분은 뭐냐면, 관건은 그 열아홉 명 연준 인사들 중에 열일곱이, 즉 압도적인 다수가 오 퍼센트 이상의 최종금리를 선택했다는 부분이거든요.
예. 음, 그렇죠. 예. 음.
예. 그 저, 제가 예상했던 부분 그거예요. 그러니까 뭐 오 퍼센트든 오 점 일 퍼센트든 이렇게 갈릴 수 있는 부분은 충분히 있는데, 그래도 이게 예를 들어서 뭐 거의 한, 뭐 한, 뭐 한 열 명이 이제 뭐 한 오 점, 오 점 이오, 뭐 다음 아홉 명이 뭐 오 퍼센트 이 정도 약간 좀 팽팽한 뭐 그런 그 점도표 양상을 기대를 했었는데, 근데 좀 압도적으로 오 퍼센트 이상의 실행금리를 선택했다는 부분이 조금 이게 좀 hawkish한 부분이었다.
그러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내용상 뭐 그런 느낌이었고요. 어, 그, 그 이 부분이 왜 또 더 hawkish하게 시장에서 받아들일 수밖에 없냐면은, 아시다시피 최근 두 달간 뭐 어저께 나온 씨피아이 지표 포함해서 최근 두 달간 인플레이션 지표가 개선이 됐죠.
음.
지표들이 잘 나왔죠.
그렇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스탠스를 Fed 인사들이 보였다는 것이, 어, 이제 시장 예상보다, 어, 그러니까 오늘 그 에프오엠씨가 매파적으로 좀 보여지는, 그렇게 해석되는 게 주된 이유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뭐 주시장, 주식시장도 하락을 해서 마감을 했고요.
예, 예.
어, 뭐 점도표상으로는 지금 현재 기준으로 연준 인사들이 봤을 때 향후 금리 인상 패스는 옵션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음.
현재 점도표상으로 봤을 때요. 첫 번째 옵션은 이월 일일 에프오엠씨에서 오십 비피 금리 인상, 삼월 이십이일 에프오엠씨에서 이십오 비피를 하고 오월부터 포즈를 하거나, 이게 옵션 일이고요.
음. 음. 음, 예.
옵션 이는 뭐냐면 이월 이, 이월 일일에 이십오 비피, 삼월 이십이일에 이십오 비피 인상, 그리고 오월 삼일에 이십오 비피 인상을 마지막으로 올리면서 터미널 레이트를 그 오 점 이오, 영, 오에서 오 점 이오 사이로 가져간다.
예, 예, 예.
이게 두 가지 옵션이 지금 나오는 겁니다.
음. 그렇죠.
어, 그 제가 봤을 때는 옵션 이가 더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요.
음. 음.
어, 왜냐하면 Fed가 지금 그 two-sided, two-sided 그 레이트 임팩트를 보면서 어, 결정을 할 거라고 기존에 그 브로킹스에서도 강조를 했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이번에 오십 비피 하고 이월 달에 이십오 비피로 낮추고 그 다음에 삼월 달에 이십오 비피 뭐 이런 식으로 좀 가는 그런 모습이 모양새가 지금 Fed가 가는 방향이 아닌가라는, 그게 더 가깝다라는 정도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음. 그렇죠. 예. 음. 음. 음.
물론 앞으로 나올 데이터에 달린 data dependent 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오늘 다시 한번 파월이 강조했죠.
그렇죠. 예.
Data dependent 하다고. 예. 그리고 또 오늘 그 파월 프레스 컨퍼런스를 저는 또 라이브로 이렇게 또 쭉 지켜봤는데요.
예, 예, 예.
음, 뭐 전반적으로 그 내용들 자체는 뭐 기존 스탠스와 별다른 차이가 어- 없어요.
음, 예.
근데 톤이나 뉘앙스를 약간 어, 매파적으로 좀 가져갔다라는 그런 느낌이 보여졌어요, 오늘.
음. 예, 예.
그 느낌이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거죠. 시장이 여기서 좀 앞서 나가는 것을 우려해서 어떻게 보면 약간 파월이 좀 의도적으로 약간 매파적인 톤을 좀 강직하게 좀 유지하는 뭐 그런 느낌을 좀 받았고요.
음. 음. 음.
뭐 어떤 새로운 이슈나 그 뭐 메시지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뭐 하나 재밌었던 부분은 오늘 그 파월 프레스 컨퍼런스에서 어, 기자 한 분이 파월한테 물어봤죠. 그러니까 이 퍼센트 인플레이션 타겟이 과연 적정한 것이냐.
예. 음, 네, 예.
좀, 좀, 좀 올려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뉘앙스로 질문을 했어요.
음, 예, 맞습니다. 예. 네.
했는데, 근데 이게 왜냐면은 그 실제 시장에서 이런 얘기들이 조금씩 나와요, 요즘에.
음, 그렇습니다. 예, 예.
그게 왜냐하면 저희가 지금 겪고 있는 인플레이션 상황은 어떤 거냐면은 그 COVID 팬데믹이라는 그 글로벌 팬데믹 COVID 있었죠. 그런 상황을 전무후무한 경험을 하면서 어떤 그 뭐 돈을 전무후무한 규모로 돈을 풀었었죠. 뭐 각국 미국 포함해서 모든 국제 그, 그 나라들 그 중앙은행들이요.
예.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직후한 지금 직면한 인플레이션 상황이라서 과거 사십 년 전 그 폴 볼커가 인플레이션 파이팅을 하던 그 시절하고 지금은 상황이 좀 많이 다르지 않냐, 뭐 이런 논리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인플레이션 타겟을 사십 년 전에 가져갔던 인플레이션 타겟을 계속 지금 상황에서 가져가는 게 맞냐라는 게 이제 요즘에 뭐 학계에서도 그런 얘기가 나오고요.
음.
시장 참여자들한테도 그런 얘기가 좀 솔솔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뭐 이런 부분들이 어, 나중에 아마 내년에는 좀 더 노골적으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음. 예, 예.
뭐 그래서 이제 이, 이 기자가 이게 총대를 메고 그런 질문을 한 거겠죠. 지금 상황에서. 근데 이제 파월은 그랬죠. 전혀 그 부분은 전혀 그렇지 않고 있다라고 선을 확실히 그었죠. 보면서 뭐 그렇게 마무리를 지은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그 부분이 조금 약간 재밌었던 부분이고, 뭐 다른 부분들은 뭐 특별하게 뭐 똑같은 얘기들을 한 것 같아요, 파월이.
예. 음.
뭐 인플레이션 부분에서 뭐 코어 부분은, 음, goods, goods, goods inflation 부분은 어, 지금 걱정을 안 하고 있다라는 게 기본 파월이 생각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하우징 부분, 하우징 관련된 부분은 뭐 지금 아직까지는 지표에 나타나고 있지 않지만 지금 lagging하는 성격 때문에 내년 중에 어, 어, 좋은 지표가 나올 것이라고 보고 있다라고 하고, 네, 나머지 이제 파월이 걱정하는 부분은 뭐 예전에도 얘기했던 부분이지만 그거겠죠.
음.
서비스, 서비스 부분.
그렇습니다. 예.
그 부분이 이제 아직 고용시장이 너무 타이트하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이 아직은 잡히고 있지 않다라고 이제 본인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연준 이사들이 걱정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이겠죠. 뭐 새로운 내용은 아니고요.
음.
어, 뭐 이런 부분들은 어차피 lagging을 하다는, 하, lagging을 하는 효과가 있다는 거는 뭐 파월도 알고 있고 다른 연준 이사도 알고 있고 시장도 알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음.
네. 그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되짚어 본 뭐 그런 오늘 파월 컨퍼런스에서 파월의 코멘트는 약간 그런 성향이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그 관련해서 개인적으로는 좀 오늘 이제 그 침체 가능성에 대해서 좀 많이 이렇게 생각을 좀 해봤는데, 그리고 내년 이제 성장률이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떨어지고 실업률은 한 사 점 육 퍼센트 이렇게 가고, 그렇게 된다고 보면 뭐 파월은 당연히 오늘 침체가 아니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어, 상황에 따라서는 내년에 좀 침체 우려가 좀 더 커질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아마 프레스 컨퍼런스에서도 침체 아니냐 이런 얘기도 좀 질문도 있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좀 이게 침체 우려가 더 좀 커진 것 같다. 왜냐하면 수치상으로도 이제 파월이 좀 공식적으로 그렇게 나왔으니까 그렇게 보는 측면이 있는데, 아, 매니징 파트너님 보실 때는 좀 침체 우려 좀 어떻게 좀 보면 될지요?
일단 오늘 그 dot plot을 보시면, 점도표를 보시면, 그러니까 real 지디피가 그러니까 올해 영 점 오 퍼센트로 나왔죠.
예, 예.
어, 그리고 구월 점도표상에는 영 점 이 퍼센트였죠. 그러니까 올해는 약간 real 지디피가 올라갔어요.
음.
근데 이천이십삼 년 real 지디피가 영 점 오 퍼센트로 됐죠.
예.
이건 구월 점도표상에서는 일 점, 일 점 이 퍼센트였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 일 점 이 퍼센트보다 지금 최근에 오늘 나온 점도표는 영 점 오로 떨어진 거니까 크게 하향 조정이 된 겁니다.
예.
어, 그러니까 파월이 언급한 대로 경기 침체를 뭐 여전히 플러스니까 파월이 언급한 대로 경기 침체를 여전히 피할 수는 있다라고 지금 연준 이사들을 보는 거고요. 그 패스가 근데 narrow, narrow해지고 있다는 거를 확연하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음. 음.
구월하고 지금 점도표상으로 바, 봤을 때는요.
음. 예.
그 이런 상황에서 지금 그 실업률, 실업률 지금 전망치를 보시면, 지금 점도표상에 나온 거를 보시면, 자, median rate예요.
음. 예. 그렇죠. 예.
실업률이, 어, 올해 실업률은 이제 뭐 삼 점 칠, 뭐 시, 구월 달에는 삼 점 팔로 했다가 삼 점 칠로 실업률을 낮췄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 어, 실업률을 구월 달에는 사 점 사 퍼센트였는데, 어, 이번에는 사 점 육 퍼센트로 올렸습니다.
음. 예, 예.
네. 그리고 이렇게 실업률을 올렸기 때문에, 어, 지금 Fed 인사들도 그 어떤 그 경기 침체의 가능성을, 어, 높였다고 보시면 돼요.
음.
침체의 가능성을.
음.
뭐, 근데 그렇다고 뭐 지금 뭐 소프트 랜딩이 불가능하다, 뭐 이런 수준으로 떨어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작년 구-, 그러니까 구월 달 대비해서 지금 점도표상으로만 봤을 때 구월 달 대비해서 현재는 그 어떤 그 침체의 가능성이 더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음.
어, 그리고 또 보시면 여기서 그 피씨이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코어 피씨이 인플레이션이 구월 점도표, 점도표상에는 사 점 오였는데 코어 피씨이 인플레이션이 이번 점도표상에서는 사 점 팔 퍼센트로 올랐죠.
음. 음.
올해가. 그리고 내년 같은 경우에도 어, 구월 달에는 삼 점 일로 예상을 했었는데 삼 점 오로 올렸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구월 달하고 십이월 달 점도표, 점도표가 변화된 부분은 뭐냐면, 어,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을 더 높였고요.
예.
인플레이션 그 수준을 더 높였고, 그리고 unemployment, unemployment rate를 더 높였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 점, unemployment rate를 사 점 사에서 사 점 육으로 올렸죠.
그렇죠. 실업률을 올렸죠.
그러니까 둘 다 같이 올렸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어떤 그 현재 연준 인사들이 보는 시장 바- 그 경제 지표들, 앞으로 중요한 경제 지표들, 고용 지표, 인플레이션 지표들이 지금 현재 좀 과거 구월 달에 대비해서 지금 더 안 좋게 보고 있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조금 좀 concern이 되는 부분들이 있는 거고요.
음.
어, 뭐 하지만 오늘 뭐 파월이 프레스 컨퍼런스에서 얘기를 했, 했듯이 뭐, 뭐 이게 전반적으로 어떤 그 소프트 랜딩 가능성을 아예 뭐 없어진 거다. 뭐 그렇게는 자기는 보지 않는다고 얘기를 했고요.
음.
가능성이 있지만 뭐 그게 어느 정도 어, 어, 어느 정도 파급 효과로 다가올지 그런 부분은 어, 연준 이사들도 모르고 파월 본인도 아직 모른다. 그건 앞으로 나올 데이터에 달린 것이고 거기에 따라서 연준은 다이나믹하게 어, 어, 금리 인상 정책, 통화 정책을 필 것이다.
음. 음.
뭐 이런 부분이 핵심 요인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사실 그래서 오늘 좀 증시가 떨어졌는데 뭐 그래서 결과적으로 또 이제 산타랠리에 좀 영향을 주는 거 아니냐. 좀 이게 어제 씨피아이도 괜찮긴 했는데 조금 덜 올랐고 오늘 좀 이렇게 결과적으로는 생각보다는 조금 이렇게 매파적으로 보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산타랠리에 좀 영향을 줄 것 같다 그런 얘기들이 좀 있는데 그래서 좀 아무래도 좀 가능성이 좀 더 줄어든다 이렇게 보면 될까요? 산타랠리 같은 경우에.
그 저는 오늘 그 에프오엠씨 미팅을 보면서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중요한 핵심은 그거 같아요. 음, 일단 에프오엠씨가 지금 Fed가 약간 이런 concern이 있는 부분들은 분명히 우리가 모두 인지하고 있고요. 인플레이션이 좀 sticky하다는 부분 다 인지하고 있고, 특히 서비스 부분이 뭐 그리고 고용 지표들이 굉장히 아직까지 solid하게 좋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것들이 또 서비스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 있는 거고.
예, 예, 예.
뭐 그런 걱정들을 하는 부분은 충분히 알겠는데 뭐 이게 사실은 새로운 얘기가 아닙니다.
음.
이게 뭐 우리가 뭐 새로운 이슈가 나온 얘기가 아니고 기존에도 우리가 알고 있던 얘기인데 오늘 그 파월이 약간 톤을 어, 좀 hawkish하게 얘기했고 그 점도표가 조금 위에 찍히, 찍힌 거예요.
예, 맞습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떤 큰 그림상으로는 어, 크게 바뀐 부분이 없습니다.
음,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생각에는 산타 랠리라 함은 그러니까 앞으로 지금 현재 수준에서 어, 뭐 앞으로 연말 연초까지 어, 어떻게 증시가 어느 정도 수준에 갈 것이냐 봤을 때는 저는 지금 현재 수준보다 높은 수준에 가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예. 예. 음. 음. 음.
어, 왜냐하면 지금 보고 있는 우리가 지금 지난 이 개월 동안 봐왔던 그 인플레이션의 완화 조짐이 저는 이게 뭐, 뭐 그냥 페이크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음. 예.
왜냐하면 인플레이션 soft, soft 인플레이션 데이터들이 뭐 긍정적으로 계속 뭐 한 지난 한 오 개월 전부터 긍정적으로 나왔던 부분이 지금 어, 씨피아이에도 어느 정도 지금 반영되는 시점이거든요. 뭐 이게 반영되는 속도의 문제인데 방향 자체는 일단 인플레이션은 완화세로 가고 있다라는 부분들은 어, 뭐 저는 그, 그런 부분들을 저는 믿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 산타 랠리가 가능하다.
음. 예, 예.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뭐 지금 현재 마켓 포지셔닝 자체가 굉장히 bearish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랠리를 좀 이끌 수 있는 어떤 엔진 역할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는 것이고, 어, 그리고 midterm 이후에 뭐 그런 통계적으로 좀 강했던 부분이 있을 것이고요.
음. 예, 예.
어, 지금 현재 뭐 시장 수급 자체가 어, 뭐 여전히 음, 사이드라인에 있는 캐시분이 캐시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전히 좀 지켜보는 거죠. 그런 그런 수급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 수급들이 어, 들어올 수 있는 시점이 지금 한 연말, 연초 정도 시점이 아닌가라고 보고 있고, 저는 지금 현재 수준 대비해서 연말, 연초가 어, 주가 수준이 좀 더 높아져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어, 그렇게 아직도 여전히 예상하고 있습니다.
음. 아, 예. 감사하고요. 아, 가시기 전에 그냥 짧게 뭐 그냥 가십 정도 질문인데 어제 사실 뭐 이제 씨피아이 뭐 좀 하고 증시 이상한 다음에 뭐 그런 뭐 씨피아이가 미리 센 거 아니냐 뭐 그런 소문들이 뭐 좀 있었는데 그래서 뭐 백악관에서도 아니라고 했었는데 뭐 이게 뭐 그래서 전체적인 분위기는 뭐 그냥 다들 뭐 그냥 또 나오는 그런 얘기 하나보다 생각하는데 뭐, 뭐 이렇게 뭐 좀 느끼실 때 뭐 이렇게 심각한 얘기 뭐 분위기나 그런 건 아니죠? 간단하게 그냥 어, 여쭤봅니다 그냥.
그 씨피아이가 어떻게,
사전에 유출됐다. <laughs> 뭐 이런, 뭐 이런.
아, 사전에 유출했다고요?
예.
어, 제 생각에는, 음, 사전에 유출됐을 리는 없을 것 같고요.
그, 예. 그러니까요. 예.
예, 그거는 그게 확실히 단조를 치기 때문에 그게 그럴 확률이 굉장히 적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예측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요. 뭐 누가 뭐 미리 받아보지 않았을까 맨날 매번 그렇게 얘기하는 건데.
예측을 하는 거죠. 네네네. 예. 예측을 해서 그렇게 미리 prepositioning이 들어갔던 부분이 있었던 게 뭐 오늘 풀렸다.
예.
뭐 그런 얘기는 저도 좀 들었어요. 오늘 시장에서.
예.
그러면서 약간 오늘 시장이 좀 하락 마감을 했죠. 예, 뭐 큰 폭은 아니더라도 뭐 또 그런 건 있지만 미리 데이터가 풀렸다.
음.
뭐 그런 거는 어, 저도 뭐 그런 의심은 항상 하고 있지만
예.
뭐 의심은 하는데 근데 확실한 근거가 없습니다. <laughs> 네네네.
예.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좀 늦은 시간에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